안녕하세요. 에이치엘 만도 오키 공식 판매처입니다. 자, 오늘은 만도 오키를 사용하면서 어떤 분들은 조금 늦게 인식이 된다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빠르게 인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이 오키 앱의 오토 도어 거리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키 앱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중앙에 이 아이콘 위치가 있는데 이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다 아시죠? 공유 차량 설정 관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차량 설정을 클릭하시면 오토 도어 거리 상세 설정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. 자, 여기 있죠? 요 상세 설정을 누르게 되면은 메뉴가 가까이, 보통, 멀리 이렇게 나옵니다. 대부분의 손님들이 가까이, 보통, 멀리 이 메뉴를 사용하는데 이 오키를 사용하는 유저들마다 오키를 두고 쓰시는 위치가 조금씩 틀려요. 위치가 다 틀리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 세팅 값으로 사용하실 때 약간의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어요. 이래서 조금씩 그 수신 감도가 차이가 나거든요. 이럴 때는 상세 설정을 눌러 주셔가지고 열림 감도와 잠김 감도를 이 사용자에 따라 사용자에 맞게끔 자연스럽게 아주 편하게 세팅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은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저장을 하시게 되면 기본적인 세팅값 가까이, 보통, 멀리에서 나올 수 있는 약간의 오차 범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요거를 오키를 사용하면서 핸드폰을 가지고 있을 때 이 핸드폰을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 틀릴 수도 있어요. 요것도 체크해 가지고 이 오토 도어 거리 상세 설정을 세팅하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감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 조정하면 정말 빨리 인식이 됩니다. 자, 에이치엘 만도 오키를 사용하는 많은, 무저, 많은 유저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보다 편리하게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